늘씬한 각선미, 청순한 외모를 가진 그녀 김민지. 외모만큼 취미도 고상하니 애마 부인 아니 애마 처녀의 출연인가요?
승마를 해요. 전 소중하니까요.
그런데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 했던가? 장정을 이리 넘어뜨리고 저리 잡아뜨리고 날렵하게 씨름 기술 제대로 들어가는 그녀. 으라차차차, 여자 씨름 선수 나가신다. 모래판 위에 팔방미인 김민지 씨를 소개합니다. 강원도 춘천의 한 대학. 민지 씨는 2년째 이곳 씨름부에서 씨름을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입생들은 아직까지 민지 씨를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인데요.
왜 쑥스러워? <laughs> 처음에 좀 애들이 이게 웃통 이게 벗고 이렇게 신체를 이렇게 <laughs> 부딪혀서 하는 운동을 해서 좀 약간 부담감도 있었는데 이 운동 씨름이 좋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이런 거는 눈에 들어오지가 않더라고요.
안다리는 삿바 당기기 중요하다. 자, 하나.
홍일점 민지 씨의 코치는 동기들의 몫입니다. 우연히 한 씨름대회에 참가했다 덜컥 2위를 하며 씨름과 인연을 맺은 그녀.
몸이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 후 제대로 씨름을 배우기 위해 씨름부를 찾은 것입니다.
아프겠다.
살살 넘겨줘라.
알았어, 미안해.
골병 되겠어, 골병 되겠어.
이러지 안 다치는데. 여자가 무슨 씨름을 하냐고, 택도 없다 그냥 가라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지가 막 와서 막 씨름 잡아달라고 하니까 같이 연습하게 되고, 그 저희도 시합 나가 성적이 좋으니까 저희도 씨름에 빠져든 거죠 뭐.
원래 샤워장도 마음대로 그냥 툭 들어와서 샤워하고 있는데 야 빨리 운동하자 그러고 막 그러고요. 그러니까는 진짜 왜 그럴까 처음에 그랬는데 맨날 지내다가 뭐 그게 한두 번 일도 아니니까 그냥 그러는구나 해요.
기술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 많은 선수와 연습을 하고 싶은 민지 씨. 하지만 하필 그 상대가 씨름부에서 가장 거구인 선수라니요. 겁없이 도전장을 내민 그녀. 그 결과는 당연지사 예측 가능한 일. 하지만 거침없는 하이킥으로 복수 성공입니다. 그날 오후 민지 씨 씨름 연습을 마치고 급하게 어딘가로 향합니다. 그녀가 찾은 곳은 교내의 음악 감상실. 일주일에 한 번 씨름 선수에서 DJ로 변신하는 순간인데요.
4월인 첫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DJ의 김민지입니다. 4월입니다. 에너지가 느껴지시나요?
카멜레온 같은 매력을 가진 그녀. 그 변신의 끝은 어디일지 민지 씨의 새로운 매력에 푹 빠져들 때쯤 음악 삼매경에 빠진 우리의 DJ, 심상치 않은 몸놀림을 보여주는데요. 화려한 골반 돌리기와 문남성들 가슴 설레게 할 섹시 웨이브까지. 거침없는 그녀 주변엔 언제나 웃을 일들이 무궁무진합니다.
야, 너 뭐 하는 거야? 야, 미쳤냐 너? 야, 잠깐만. 야, 민지야, 정신 차리고 정신 우선 차려봐봐. 너 4학년이잖아 지금. 빨리 방송에 들어와서. 방송에 얘가 미쳤어. 방송에. 춤바람이 들었나 아줌마도 아니고. 첫 느낌은 참 여성스럽고 좋았는데 얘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스트레스를 푸는 과정이 조금 부적절하지 않나. 이렇게 춤과 폭력 이런 걸로 푸는 게 좀 부적절하지 않나.
다재다능하고요. 또 얼굴도 이쁘시고 몸매도 좋으시고 <laughs> 적극적이시고 좋아요. <laughs> 부러워요.
오빠, 일로 와요. 같이 타요.
씨름이든 춤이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은 하고야만 한다는 위풍당당 민지씨.
창피하다고는 생각해 본 적 없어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 뭐 남들 시선 그렇게 느끼지 않아요. 그렇지만 전 좋지만 남들이 좀 힘들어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나름대로 또 좋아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laughs>
주말 저녁, 기숙사 생활을 하던 민지씨가 집에 왔습니다.
큰딸 왔어? 엄마 보고 싶었어?
씨름에 관해선 딸보다 더 열성이라는 부모님. 아버진 제작진을 보자마자 가족의 보물을 보여주시는데요.
이게 우리 민지가 작년 씨름 전국대회 나가면서 찍은 게 비디오로 지금 집사람이 다 녹화시켜 놓은 거예요, 이게. 집사람이 이거 하도 많이 봐가지고 테이프가 다 늘어날 정도로 지금 현재 그런 상태고.
왼쪽에 김민지, 오른쪽에 조은영. 자, 나이는
가족은 민지 씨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 녹화된 경기를 보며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는데요. 매일 보다시피 하는 경기가 봐도 봐도 질리지 않습니다.
구리시의 한림대학교 2학년에 재학 김민지냐?
각종 대회에서 화려한 성적을 거두며 여성 씨름계의 샛별로 떠오른 민지 씨. 특히 세리머니로 화려한 춤과 태권도를 선보이며 팬까지 생겼다고 하는데 이런 딸이 부모님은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딸 정말 자랑스럽죠. 씨름도 잘하지만은 장학금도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받아오고 또 주말마다 그냥 엄마 아빠 힘들다고 또 가게 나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언니 같은 오빠? <laughs> 네, 든든해요, 되게 막.
하하, 그런데 이건 무슨 상황? 민지 씨가 아닌 아빠와 동생이 맞붙었는데.
네, 이제 시합장에서 장내 아나운서를 하게 됐는데요. 이제 그래서 이제 좀 연습 좀 해가지고 시합장에 가서 좀 잘 해보려고, 네, 이게 <laughs> 모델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laughs>
달밤의 체조가 아닌 달밤의 씨름.
네, 김태균 선수. 네, 몸무게 65kg.
민지 씨 덕분에 졸지에 씨름 선수가 된 가족들.
김민서 선수, 네, 유연성을 유발한 이 발돌림. 네, 좋습니다.
마음은 강호동인데 몸은 따라주질 않으니 하는 사람도 보는 사람도 코미디가 따로 없습니다.
좀 다시 봐. 좀.
언니가 너무 더 어색해. 아, 잘해.
알았어, 다시 봐.
중계를 잘해야지 시원하게 더 잘하지.
내가 딸내미 때문에 못 살아 내가.
김재구 선수 힘이 많이 딸립니다.
이렇게 도와주고 응원해주는 가족이 있기에 지금의 당찬 민지 씨가 될 수 있었습니다.
힘을 주세요, 힘을. 김 선수! 아, 봤다니, 아니, 안 따, 이게 무슨 기술이죠? 어이구. 16강에 진출합니다. 재밌게 이게 중계를 해봤는데요. 아, 그래도 아직은 좀 어렵네요. 그렇지만 내 마이크를 잡을 때는 열심히 할 자신이 있습니다.
다음 날 씨름대회가 있는 문경에 일찌감치 도착한 민지 씨. 얼마 전 씨름 심판 자격증을 따면서 대회장 내 방송 제의를 받게 됐는데요. 장차 스포츠 캐스터를 꿈꾸는 민지 씨에겐 더할 수 없이 좋은 기회, 그만큼 부담도 큽니다. 부담이 너무 커서였을까요?
김재봉 선수.
언제나 똑부러지던 그녀, 실수를 연발하는데요. 침이 바짝바짝 마르고 등줄기엔 식은땀이 흐릅니다.
동아대 이승호.
그렇지. 확인하고.
이승호.
동아대 이승우.
선수 확인하고.
선수를 세 번 호명을 해서 나오지 않을 때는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 않을 때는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불러줘, 이제.
경기를 하는 거에 뭐 하는 거예요? 저 도와주지 마, 이제부터. 밖으로 나가버려. 알아서 혼자 하라고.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 가버려.
간다.
혼자 알아서 해결해야 돼.
당황되니 어색한 웃음만 나오고 혼자 진행할 생각에 절로 얼굴이 굳어집니다.
그래야 더 뭐가 늘지.
청사파를 메고 출전하는 선수는 보신고 안경환 선수입니다. 이에 상대 홍사파를 메고 출전하는 선수.
하지만 여기서 무너질 수 없다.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그새 만회의 성공. 무리 없이 대회가 진행됩니다.
저는 처음에 와가지고 한 이틀 동안 마이크를 잡고 말을 못했어요. 떨려서. 우리 민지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간이 크다고 그래야 되나, 여자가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어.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첫 데뷔 무대를 우여곡절 끝에 끝낸 민지 씨. 스포츠 캐스터라는 꿈에 한 발 다가선 것 같아 더 뿌듯합니다.
저한테는 이 씨름이 저의 미래를 또 꿈꾸게 하고 제 목표를 만들어준 중요한 매개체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씨름의 끈을 정말 끝까지 갖고 가고 싶어요.
모래판 장사들 한없이 작게 만들고 팔색조, 무한 매력 뽐내는 위풍당당 멋진 그녀 김민지. 언젠가 스포츠 캐스터로 만날 날 기대해볼게요.